아, 아직도 많이 남았다. 아이고, 나. 여기까지 했지. 이스라엘 왕 엘라. 유다의 왕 아사 왕 26년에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이스라엘의 왕이 됐고 디르사에서 2년 동안 다스렸다. 엘라가 디르사에 있는 왕궁 관리인 아르사의 집에서 술에 취했는데 왕의 전차의 2분의 1을 관리하는 엘라의 신하 장관 시므리가 반란을 일으켰다. 유다의 아사왕 27년에 시므리가 들어가 엘라를 쳐 죽이고 그들을 이어 왕이 됐다. 그는 왕위에 앉아 다스리기 시작하자마자 바아사의 온 집안을 다 죽였다. 엘라는 친척이든 친구든 가리지 않고 죽여 남자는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시므리는 바아사의 집안을 멸망시켰다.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후를 통해 바아사에게 하신 말씀대로 됐다. 그것은 바아사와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죄를 지었고 또 이스라엘을 죄짓게 그들이 만든 우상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진노를 자아냈기 때문이다. 엘라 때 일어난 모든 일과 엘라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 왕 시므리. 유다의 왕 아사 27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다스렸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성 깁브돈을 공격하려고 진을 치고 있었다. 근데 백성들이 진영에 있다가 시므리가 음모를 꾸며 왕을 죽였다는 소식을 듣고 온 이스라엘은 군사령관 오므리를 그냥 그 진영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오므리와 함께 있던 이스라엘은 깁브돈에서 올라가 디르사를 포위했다. 시므리는 성이 함락된 것을 보고 왕궁의 요새에 들어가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불에 그도 죽었다. 그것은 그가 여호와의 눈앞에 악을 행하고 여로보암의 길을 따르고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그의 죄를 따라했기 때문이다.
시므리가 한 다른 일들과 시므리의 반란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 왕 오므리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 파로 갈라졌다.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므니를 따르며 디므니를 왕으로 추대했고 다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다. 그러나 오므리 추종자들이 기낫의 아들 디므니를 따른 사람들을 이겨서 디므니가 죽고 오므리가 왕이 됐다. 오므리는 12년 동안 다스렸는데 유다왕 아사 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 왕이 되었는데 그 가운데 6년은 디르사에서 다스렸다. 오므리는 은 2달란트를 주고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지를 사서 산 위에 성을 건축하고 그 산을 이전 주인인 세멜의 이름을 따서 그 성을 사마리아라고 불렀다. 그러나 오므리는 여호와의 눈앞에 악을 행했고 이전 모든 왕들보다 더 많은 악행을 저질렀다. 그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죄짓게 해서 여호와의 진노를 자아냈다. 오므리가 한 다른 일들과 오므리의 전세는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다. 오므리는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들고 사마리아에 묻혔다. 그리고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 유다 왕 아사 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여호와 보시기에 이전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 악을 행했다. 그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하는 것을 가볍게 여겼을 뿐만 아니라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결혼하고 바알을 섬기며 숭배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는 자기가 사마리아에 지은 바알 신전에서 바알을 위해 제단을 쌓았다. 아합은 또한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이전 모든 이스라엘 왕들보다도 더한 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진노를 자아냈다.
아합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재건했다. 히엘이 기초를 쌓을 때 그 맏아들 아비람을 이루었고 문을 만들어 살 때 막내아들 스굽을 이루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눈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된 것이다. 엘리야가 까마귀가 가져다 준 양식을 먹음. 17. 엘리야가 까마귀가 가져다 준 양식을 먹음. 여호와는 엘리야에게 말하였다. 너는 여기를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강 앞 그릿 강가에서 숨어 지내면서 시냇물을 마셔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망령에 거기 있는 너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게 하겠다. 그리하여 엘리야는 가서 여호와의 말대로 했다. 요단강 앞 그릿 시냇가로 가서 지냈다. 까마귀들이 아침 저녁으로 엘리야에게 빵과 고기를 날라다 주었다. 그리고 엘리야는 그곳의 시냇물을 마셨다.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